안녕하세요, 콜마입니다. 이제 슬슬 장비를 제작하는 분들이 생겼을 것 같은데요. 유튜브에서 잘못된 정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다들 전설 장비 원하시죠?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좀 빡셔, 개빡셔. 그럼 장비를 만들지 말라고? 아니지. 대문자 T인 콜마형이 가장 현실적으로 장비 제작하는 방법과 전설 장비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일단 장비를 제작하려면 주성이 십오 레벨이 되어야지 대장간이 오픈이 됩니다. 대장간은 십팔 레벨까지 찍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대장간 십팔 레벨이 되면 장비에 박을 수 있는 보석이 해금되기 때문입니다. 대장간은 필수로 십팔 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해주기 바랍니다. 장비는 고급, 에픽, 전설 삼 단계 등급이 있고요. 장비마다 고유의 보너스 옵션이 있습니다. 투구와 갑옷은 방어력 보너스가 있고요. 장갑과 신발은 공격력 보너스가 있습니다. 기본 보너스 포인트는 고급은 일 퍼센트, 에픽은 일 점 오 퍼센트, 전설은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뭐야, 별 차이 안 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레벨업을 할 때마다 올라가는 수치가 달라져서 전설이 개좋습니다. 그럼 장갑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급은 레벨업 할 때마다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을 하고 고급 만렙이 사십 렙이기 때문에 총 공격력은 오 퍼센트가 상승이 됩니다. 에픽은 레벨업 할 때마다 공격력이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을 하고 에픽의 만렙은 육십이기 때문에 총 공격력이 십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전설 같은 경우는 레벨업마다 공격력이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을 하고 전설 만렙은 팔십이기 때문에 만렙 기준 총 공격력은 십구 점 팔 퍼센트가 상승을 합니다. 거의 등급마다 만렙 기준 두 배씩 차이가 나고 투구, 장갑, 갑옷, 신발까지 네 피스가 있기 때문에 전설로 전부 만들었을 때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장비마다 승급을 할 수가 있는데요. 고급은 이 성, 에픽은 삼 성, 전설은 사 성까지 승급이 가능합니다. 성급을 올릴 때마다 보너스 스탯이 개방이 되고요. 추가 보너스는 개방된 후 레벨업을 해도 올라가지 않고 고정값입니다. 그럼 장비 성급은 어떻게 하냐? 일단 장비가 이십 레벨이 되면 같은 병종 같은 부위의 장비를 소모해서 승급 개방을 할 수가 있고요. 개방 후에는 결정을 통해서 성급을 업해주면 끝입니다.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이게 개빡셔. 왜? 전설 장비 한 개 얻기도 빡신데 일성 돌파는 그나마 할만하지. 같은 장비 한 개만 있으면 되니까. 이성에서는 세 개가 필요하고 삼성은 안 가봐서 확실하진 않지만 다섯 개일 것 같고 사성은 일곱 개겠지. 그럼 전설 같은 경우는 같은 장비가 열일곱 개가 있어야지 사성을 찍는 거고 전설 결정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간다는 거야. 전설은 사실상 만렙 사성 찍는다는 게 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천천히 하면 됩니다. 에픽도 삼성 찍으려면 같은 장비 열 개 있어야 되고, 고급은 다섯 개만 있으면 이성 만들 수가 있어서 고급은 뭐 맘만 먹으면 그냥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고급은 그냥 안 하는 걸 추천합니다. 분해를 해서 레벨업 재료를 얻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고급을 한 개 정도 키우는 거는 추천을 드려요. 왜냐, 게임을 하다 보면 희귀 결정이 생기게 되는데요. 요거 가지고 그냥 고급 한 개 이성 만렙 만들어서 그냥 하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장비 재료는 어디서 얻냐? 섬 전투에서 거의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작에 필요한 보안과 운철, 그 다음에 결정까지도 포인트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서 섬전투 열심히 밀어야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전설 도면은 어떻게 얻냐? 섬 전투가 삼백이십 층이 되면 일주일에 한 개를 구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백 층과 육백 층을 클리어하게 되면 또 한 개 한 개 구매해서 총 일주일에 세 개의 전설 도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상점에서 일주일에 세 개의 전설 도면을 보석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대장간을 만들게 되면 단조 대기열 연구 오픈 패키지를 만 오천 원에 파는데요. 그걸 구매하게 되면 전설 도면 두 개를 줍니다. 그럼 전설 도면은 거의 과금이네 이럴 수 있겠지만 다행히도 랜덤 도면을 통해서 전설 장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열두 개의 랜덤 도면을 돌려봤는데요. 거기서 전설 세 개 정도 얻었으니까 확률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섬 전투에서 얻은 재료가 부족하다는 사람들이 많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과금이 있으니까요. 주정에 가시면 이천구백 원의 운철과 정밀 단조 도구, 레벨업 장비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과금하기 싫으신 분들도 있겠죠. 그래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디서 얻냐? 이전부터는 무기고 채집을 통해서 운철과 에픽 도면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무소과금너들 희망을 가지세요. 그럼 이 지역에 들어가는 연맹에 가입을 해야겠죠. 제국 공일팔 서버 디엠지 연맹에서 콜마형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저희는 지금 현재 이맹 들어가는 관문 두 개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장간이 십팔 렙이 되면 보석이 오픈되는데요. 보석은 장비 등급과 상관없이 장비마다 세 개씩 장착이 되고요. 보석마다 보석 수치를 제공합니다. 장비가 레벨업이 되어야 보석 슬롯이 오픈이 되는데요. 고급과 에픽은 십 렙, 이십 렙, 사십 렙에 오픈이 되고요. 전설은 십 렙, 삼십 렙, 육십 레벨이 되어야지 보석 슬롯이 전부 오픈이 됩니다. 보석도 대장간에서 합성을 통해서 한 단계 높은 등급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같은 종류의 보석을 세 개를 합성하게 되면 한 단계 등급이 높은 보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장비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럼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대왕왕고래 아니면 일단 주력으로 에픽 장비를 키우시고 자기 병종의 전설 장비 나오면 갈아타자. 현재 확정 도면이 없고 랜덤이기 때문에 내가 키우는 병종의 장비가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온다면 그걸 키우는 게 좋다. 왜? 레벨업하면 성능 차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화목란 주장으로 궁병을 키우고 있는데 아쉽게도 기마와 검사, 창병 전설은 떴고 검사 장비가 네 개가 떠서 무사시로 갈까 고민을 했지만 전설 장비는 천천히 가는 게 맞고 어차피 초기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에픽을 키우다가 전설이 나오면 갈아타는 것이 좋습니다. 초반에 장비 레벨업 재료가 엄청나게 부족하기 때문에 고급템은 만들면 분해해서 레벨업 재료로 쓰시고, 그러다 같은 에픽 장비가 나오면 승급을 올려주시고, 보석은 대장간이 십팔 레벨이 되면 뜨는 칠천오백 원짜리 팝업이 가성비가 진짜 정말 끝장나기 때문에 무과금이 아니더라면 무조건 필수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같이 뜨는 만 오천 원짜리 팝업은 구매하시면 필요한 보석을 바로 전설 등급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까 그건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 하면 할수록 재미는 있지만 성장을 너무 욕심내다 보면 심각하게 지갑이 털릴 수가 있습니다. 호흡을 조금 천천히 하면서 같이 하는 연맹원들과 즐기면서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게임이 이 주 정도가 됐는데 벌써 칠 티어가 나와서 많이들 놀라셨죠? 제가 지금 칠 티어랑 붙으면 기스도 못 내겠지만 어차피 끝에는 만나고, 저는 현재 소과금으로 서버 랭킹 육십이 위, 지역 랭킹 십육 위, 아레나 등수 십일 등으로 잘 놀고 있습니다. 지난 소과금 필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게임을 즐기신다면 아주 적은 돈으로 게임을 재밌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연맹원들과 천천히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맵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우리 연맹한테 한 다섯 번 멸망한 엠에스와이도 일 존 구석에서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고 있으니까요. 장비에 대해서 더 궁금하고 알고 싶은 내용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그럼 전장에서 만나요. 안녕.